네, 안녕하세요. 전도사 안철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개혁 신학을 정말 추구하는 저희 신학생들과 저도 이제 개혁 신학을 추구를 하거든요. 그리고 그런 혹시 목회자분들께 한번 제안이라고 할까요? 나눔이라고 할까요? 그런 걸 한번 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한번 이런 영상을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하기에 저희가 사실 교리에 대한 강조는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교리에 대해서 설교에서 충분히 드러나야 된다. 근데 제가 느끼기로 이게 좀 피상적으로 강조에 조금 머무르게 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개인적으로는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냐면 교리에 대해서 강조를 그렇게 교리적으로 해야 됩니다 라고 이제 수업 시간에도 듣지만 막상 설교에 있어서 사람들 마지막에 이제 설교가 끝나고 마지막쯤에 이제 결단을 이끌어내는 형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는 설교 방식이 나와도, 예, 그게 분별하기가 어렵다든지, 물론 이제 결단을 얘기했다고 해서 무조건 그런 말 아예 쓰지 말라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한번 우리가 교리에 대해서 말을 강조하긴 하는데 정말로 교리가 묻어난 설교는 어떤 설교문들인가, 정말 교리적인 방식이 묻어난 설교문들과 정말 이 교리적으로 다른 것들이 묻어난 아르미니우스적인 설교 방식은 어떤 게 있는지를 직접 한번 조금 더 비교해 보면서 신경 쓰면은 좋지 않을까 싶어서 네. 워낙 이제 혹시라도 이런 나눔에서 조금이라도 이제 그, 이게 저 혼자만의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실제로 한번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몇 분이라도 좀 한번 이루어지면 좋겠다 이런 생각 나눔이 이루어지면 좋겠다 싶어서 이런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 제가 보기에는 가장 간단한 예시로만 하더라도 김홍문 목사님께서 설교집 같은 것들 누구에게 배우다 이런 것들 보면 설교문들에서 교리적으로 어떻게 묻어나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한번 직접 한번 설교문에서 보면서 그리고 아르미니우스적인 설교들은 어떤 교리적인 차이들이 있는지를 한번 보면서 하는 거가 우리에게 설교를 직접 강조는 많이 하지만 수업 시간에도 강조를 하지만 이게 우리에게 그래야지 정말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야지 개혁 신학을 추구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한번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이 영상을 통해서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다면, 그런 개혁 신학생들이 있다면 꼭 진짜 그냥 단순히 그냥 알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설교문에 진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꼭 한번 생각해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